우리 한국 근대사에서 존경할 만한 인물 몇 분을 사람들이 고르는데 그 가운데 우리 김교신 선생님을 꼽습니다. 우리 한국 개신교 역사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아주 짧은데요. 그 한국 기독교 역사에 나오는 존경할 만한 신앙의 선배 가운데 우리 소천하신 고 김정민 장로님의 아버님이신 우리 김교신 선생님이 계시다고 하는 것은 우리로서는 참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우리 김정민 장로님 젊었을 때 모습이 아마 저러셨을 것 같아요. 예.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1936년 베를린 올림픽 마라톤에서 우승한 손기정 씨가 당시 24살이었는데요. 늦은 나이에 양정고등보통학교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분이 평안북도 신의주 출신의 고학생이었어요. 그리고 금메달 그 시상식에 올라가서 자신의 가슴에 붙은 일장기를 부끄러워해서 이 시상식 때도 침울한 표정으로 고개를 숙이고 있는 그 찍은 사진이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이 손기정 씨가 평생 잊을 수 없는 스승으로 모시던 분이 이 김교신 선생님이었습니다. 양정고보 다닐 때 손기정의 마라톤 코치이시기도 하셨어요. 이 손기정 씨가 마라톤 그 베를린 올림픽에 나가기 전에 동경에서 그 예선을 하는데 선두를 달리는 자신을 보고 앞에서 차량에서 끊임없이 눈물을 훔치시는 이 스승 되시는 김교신 선생의 눈물만 바라보고 뛰어서 자기가 우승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손기정 씨가 회고하는 김교신 선생님은 이런 분이셨어요. 그냥 바라만 보고 있어도, 아니 선생님이 계시다는 생각만 하고 있어도 무엇이 저절로 배워지는 것 같았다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보시는 이 책자는 1927년 일본 유학생 중에 귀국한 분들을 중심으로 성서조선이라고 하는 잡지를 발간했습니다. 김교신 선생님이 수집하고 교정하고 일본 총독부의 검열을 받고 발행하는 것이었어요. 이 성서조선을 발간하면서 서문에 우리 김 선생님이 이런 글을 쓰셨습니다. 사랑하는 자에게 주고 싶은 것은 한두 가지에 그치지 않는다. 하늘의 별이라도 따주고 싶으나 인력에는 스스로 한계가 있다. 혹자는 음악을 조선에 주며 혹자는 문학을 주고 혹자는 예술을 주어 조선의 꽃을 피우며 옷을 입히며 관을 씌울 것이나 우리는 성서를 배워서 성서를 조선에 주고자 한다. 더 좋은 것을 조선에 주려는 자는 주라. 우리는 다만 성서를 주고자 미력을 다하는 자이다. 그러므로 성서를 조선에, 조선을 성서 위에 창간호에 이런 글을 쓰셨습니다. 우리 김교신 선생님이 오늘날에 와서 많은 사람 평신도들에게 그리고 목회자들에게 더욱 존경을 받는 것은 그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삶 속에 실천하며 사셨기 때문입니다. 그가 양정고등학교 선생님으로 계시면서 새 시대를 열어가는 조선 학생들이 교실에서 주먹 다짐을 하며 하는 장면을 보면서 아무 말 없이 눈물을 흘리셨다고 합니다. 또 컨닝하는 제자들을 뒤에서 지켜보며 장탄식과 함께 눈물을 흘렸다고 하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생애 마지막에는 흥남 비료공장에서 노동자들과 함께 생활하셨습니다. 그러다가 이 typhus fever라고 하는 발진티푸스 환자를 돌보시다가 당신도 감염이 되어서 해방전 몇 개월을 놔두고 1945년에 소천하셨습니다. 설교 시작에 우리 김교신 선생님 이야기를 나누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분이 신앙인으로서의 삶과 모범이 예수님 말씀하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릴 것이라는 그 말씀과 깊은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들으신 생명의 물에 관한 그 성경 구절이 요한복음 7장 38절입니다. 나를 믿는 사람은 그 성경이 말한 바와 같이 그 배에서 생수가 강물처럼 흘러날 것이요. Streams of living water will flow from within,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구절이 여러분 보는 오른쪽에 그 사진 찍은 거라 그랬죠. 한번 나가서 꼭 좀 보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오늘 읽은 성경 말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는 구절은 여러분 입구에 들어올 때 다 통과하는 이 앞쪽에 돼 있습니다. 이걸 가까이 보면 My house will be called a house of prayer for all nations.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자, 마가복음 11장 15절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요, 성전 뜰에서 팔고 사는 사람들을 다 내쫓으시고 돈을 바꿔주는 사람들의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당시 예루살렘 성전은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이방인들은 그 성전의 맨 바깥에 뜰에만 들어갈 수 있었어요. 안뜰에는 성전이 세워져 있는데 여자들이 들어갈 수 있는 지역, 그리고 유대인 남자들까지만 들어갈 수 있는 지역, 그리고 제사장들만 들어갈 수 있는 지역이 구분되어 있었어요. 예수님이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어 쫓으신 것은 아마도 이방인들을 위한 바깥들에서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돈을 바꾸는 사람들이 나와 있어요.
그게 왜 나오냐면 20살 이상 되는 유대인 남자는 1년에 한 번씩 성전세를 반 세겔, 반 셰켈을 그렇게 냈어야 됐습니다. 이집트에서 빠져나오면서 하나님이 그들을 건져내면서 유월절 때, 이 Passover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집트의 첫 번째 장자들이 다 죽잖아요. 그때 그 유대인 가정들에 있는 아들들만 그 양의 피를 바른 그 집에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서 그들이 살아나잖아요. 그래서 그 생명을 대신하는 성전세를 반드시 이스라엘의 셰켈로 내게 했어요. 근데 먼 지역에, 딴 지역에 살고 오는 사람은 그 돈이 없으니까 환전을 했습니다. 그런데 비용을 더 주고 성전 세겔을 바꿔야 됐어요. 뭐 당연히 우리가 공항에 가서 딴 나라에 갈 때 만약에 뭐 페소로 바꾼다, 리라로 바꾼다, 뭐 유로로 바꾼다 할 때 이 그 비용, 환전할 때 비용을 조금 내는 건 다 우리가 당연히 감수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만약에 100불을 바꾸는데 비용이 또 100불이라 200불을 내고 100불에 해당하는 유로를 받는다 그러면 여러분 화나지 않겠어요? 이 사람들이 도대체 나를 뭘로 취급하는가? 그런데 성전에서 그런 일이 생겨났다는 거예요. 편의를 위해서 이 성전 세겔로 바꾸어 주는데 대단한 폭리를 취했습니다. 또 그것이 그 이익을 취한 다음에 대제사장들과 결탁해서 이익을 나누어 먹었거든요. 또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상을 엎었다고 그러는데 비둘기는요, 가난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드릴 제물이었어요. 요한복음 2장 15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노끈을 채찍으로 만들어서 양, 소와 함께 이 장사하는 사람들을 성전에 다 내쫓으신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경제로 넉넉한 사람은 양이나 소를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고 어려운 사람은 비둘기로 드리는데, 이와 같은 것은 구약 성경 성전법에 의하면 흠이 없는 것이라 해야 돼요. 그 흠이 없는 것을 누가 판결하느냐 하면 대제사장이 이것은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릴 수 있는 거야 합격, 불합격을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 하면 합격, 불합격에 성전에서 파는 비둘기, 성전에 파는 양을 사가지고 오는 사람들은 합격, 그리고 멀리서부터 딴 데서 가져오는 사람 불합격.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어디서 사야 돼요? 성전 안에서 거기까지 와서 그 제물을 드리려고 했는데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 장사하는 사람들이 생겨났는데 기록에 의하면 최고 7배까지 더 받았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폭리를 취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평소에 예수님이 뭐 사람들을 막 내쫓았다, 상을 둘러 엎었다 이런 얘기가 별로 안 나오지만 여기에는 분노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또 16절에 보면요, 성전 뜰을 가로질러 물건을 나르는 것을 금하셨습니다. 예루살렘에 보면 성전 동쪽 부분이 이렇게 성전이 있는 곳이 꽤 넓은 지역을 차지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가로질러 다른 쪽으로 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 성전이 자기들의 발걸음에 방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물건을 들고 성전 뜰을 가로질러 가는 사람들에게 가지 말라 그랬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지나가던 사람이 저쪽 문에서 저쪽을 꼭 가야 되겠는데 돌아가기 귀찮으니까 문 열고 여기서부터 이 앞으로 쭉 건너서 절로 가면 여러분 참 잘했습니다. 박수 칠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 자기는 쇼트컷을 하지만 예배하는 게 방해되는 거 아닙니까? 오늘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이 사람들이 아무 생각 없이 성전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이라는 걸 다 잊어먹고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성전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따로 구별된 장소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예배 드릴 때 말씀드렸지만 왜 교회 이 예배실에 들어올 때는 커피나 음식물을 가지고 들어오지 않게 합니까? 왜 물만 허락되고 왜 여러분 예배 드리는 시간에 카톡방을 한다든지 무슨 텍스트 체크한다든지 그런 걸 하지 않도록 권면합니까? 예수님께 예배 드리는 거에 집중하기 위한 것 아니에요. 여기 이 장소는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곳이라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가르치시면서 말씀하셨어요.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불릴 것이다 하지 않았느냐. 여러분, 문자적인 뜻 그대로 당시 성전이 사람들이 와서 기도하는 집이었습니다. 지금도 예루살렘에 가져오면 통곡의 벽에 가서 기도하잖아요. 성전의 그 벽이라고 알려져 있는. 또 우리들이 모이는 예배 처소인 교회 예배실에 오면 누구나 내가 여기서 기도하겠다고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또 교회 예배실에 또 기도하는 시간에 모여서 열심히 기도도 합니다. 오늘 주보에 보면 여러분 화면에 나와 있는 일부 광고를 제외하고는 자세히 주보를 도 보셔야 되는데요. 그 주보에 9월 달에 열리는 제36기 36차 중보기도 학교 Intercessory Prayer School에 관해서 안내가 실렸습니다. 교회에서 많은 시간을 여러분보단 제가 교회에서 많이 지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예배실에 오셔서 기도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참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또 여러분이 기도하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중보기도 파일 책을 들고 읽고 이 곳곳의 성전에 흩어져서 기도하는 모습이 귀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사정을 아뢰는 것입니다. 내가 응답을 쟁취하는 것이 아니고요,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를 아뢰어서 하나님이 역사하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뿐만 아니라 우리 어려운 이웃 또 안타까운 형편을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이번 여름에도 6, 7, 8 동안 retreat, short-term mission, summer academy, 또 vacation Bible school 이런 것들을 하는 것, 여러분 그냥 activity만 되는 게 아니에요. 뒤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께 의지해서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기도하지 않으면 귀한 열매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기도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기도가 저절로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기도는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기도 체질도 없습니다. 또 기도하는 것은 그래서 배워야 됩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그래서 중보기도를 가르쳐드리고 기도하는 prayer school에 중보기도 학교에 오시라고 하고 함께 훈련받고 기도하는 것을 내 몸에 익히도록 그렇게 도와드리길 원합니다. 기도는요, 목사인 저도 제 몸이 잘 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기도를 익히는데 오랫동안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기도는 내가 시간이 남으면 기도해야지, 그런 사람치고 기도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시간을 먼저 기도할 시간을 떼어놓아야 기도할 시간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걸 먼저 떼어놓은 것처럼 기도하는 시간도 떼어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노력하지 않으면 기도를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예배실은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만드는데 아주 중요한 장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 예배실을 우리가 다른 데보다 주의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근데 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는 말씀에는 이보다 더 깊은 뜻이 있어요. 이 말씀은 이사야서 56장 7절에서 예수님이 전하신 말씀이에요. 이사야서 56장 7절에 있는 그 context인 56장 1절에서 8절 사이에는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공평을 지키며 공의를 행해라. 그리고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의가 곧 나타날 것이다. 공평을 지키고 공의를 철저히 지키는 사람은 복이 있다. 안식일을 지켜서 더럽히지 않는 사람, 그 어떤 악행에도 손을 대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다. 여러분, 이사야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무시해서 이제 이스라엘이 포로로 잡혀갈 것이다, 망할 것이다, 북이스라엘이 망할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요. 궁극적으로 바벨론으로도 포로 잡혀갈 것이라는 말씀을 나누는데, 이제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셔서 이들이 다시 회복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성전을 짓고 예배하는 시간이 있을 텐데, 성전만 잃어버렸던, 무너졌던 성전만 지으면 그것이 내가 당연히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것을 말씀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전 건물 자체가 구원이라는 길을 보장해 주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전 안에서 예배드리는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먼저 해야 할 일은 예배에 합당한 삶을 세상에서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을 잘 지킨다고 그래서 세상에 나와서 자기들이 마음대로도 괜찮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악행을 해도 괜찮다는 것을 말씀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로 적용해 보면요, 우리가 이렇게 아름다운 예배 처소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이렇게 드렸기 때문에 나는 일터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내 친구들과 함께 마음대로 살아도 되는 것을 보장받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교단을 변경했다고 그래서 우리가 다른 때보다 신앙생활을 훨씬 잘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증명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것은 선한 목자 교회 구성원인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느냐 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이사야서 1장을 시작하면서 이사야서 1장 15절에 17절에 너희가 팔을 벌리고 기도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교회에서도 일반적인 사람들은 두 손을 모으고 이렇게 기도하는데 우리가 가끔 손을 들고 기도합시다 그렇게 할 때가 있어요. 정말 열심으로 기도하는 모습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 두 손을 들고 내가 항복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팔을 들고 기도해도 하나님이 거들떠보지 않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가 아무리 기도를 해도 내 듣지 않겠다. 왜냐하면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하다는 거예요. 너희는 씻어라. 이거는 뭐 그냥 실제 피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죄악, 범죄가 가득하다 그런 뜻입니다. 스스로 정결하게 하여라. 내가 보는 앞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려라. 악한 일을 그치고 옳은 일을 하는 것을 배워라. 그리고 억압받는 사람, 어려운 사람, 고아의 송사와 과부의 어려운 사정을 변론해 주라. 말씀 그대로 우리의 죄악된 삶에서, 마음대로 사는 삶에서 돌이켜서 악한 행실을 버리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이사야서 56장 4절 5절에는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비록 너희 가운데 너희가 고자라고 하더라도 나의 안식일을 지키고 나를 기쁘게 하는 일을 하고 내 언약을 철저히 지키면 그들의 이름이 내 성전과 나의 성벽 안에 영원히 기록되게 하겠다. 여러분, 당시의 유대인들에게는요 육체적인 결함이 있으면 성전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심지어 자녀를 출산해도 어느 일정 기간 동안엔 성전에 들어갈 수 없었어요. 이스라엘 율법에 부정한 것이라고 여겨지는, 예를 들면 죽은 시체를 가까이 만졌다든지 그러면 일정 기간 동안 시간이 지난 다음에야 성전에 들어갈 수 있어요. 육체에 병이 있어도 피부병이 있다든지 이래서 들어갈 수 없었어요. 그런데 육체적인 이런 심각한 결함을 가지고 있으면서 성전에 들어갈 수 없었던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안식일을 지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그 삶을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이름을 그 성벽에, 성전에 영원히 기록되게 하겠다 하는 겁니다. 당시에 특별히 아까도 이방인들은 성전의 맨 바깥들만 겨우 밟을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전에는 아예 뭐 구약에선 접근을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들었는데요. 이 이사야서 56장 6절 7절에 보면 그렇게 접근을 허락하지 않았던 이방 사람들, 하나님께서 이제 거룩한 산으로 예루살렘으로 인도해서 기도하는 내 집에서 기쁨을 누리게 하겠다 했습니다. 그들이 제단 앞에 바친 제물, 희생 제물을 내가 기꺼이 받을 것이니, 왜냐하면 내 집은, 내 성전은 만민이 모여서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릴 것이다. My house will be called House of Prayer for all the nations. 모든 민족이 와서 기도하는 장소로 불릴 것이다 했어요. 그 전까지 유대인들이 개와 돼지같이 취급했던 이방인들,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그들이 살면 인종과 문화와 말의 언어에 상관없이 누구나 하나님 집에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전은 만민이 모여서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리운다는 거예요. House of Prayer for all the nations. 여러분, 들어올 때 우리 성전 입구 벽에 이 courtyard를 통과할 때 위에 한번 보시고 오세요. 아, 내가 여기로 들어가는구나. House of Prayer for all the nations. 온 세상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는 그 처소로 내가 들어가는구나. 그거를 머리에 좀 기억하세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성전을 깨끗게 하시고 장사하는 사람을 다 내보내면서 예레미야 7장 11절 말씀도 합니다. 예레미야서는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서 이제 바벨론으로 잡혀갈 것을, 나라가 망해서 바벨론으로 잡혀갈 것을 예언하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뭐라고 말씀하냐면, 네가 성전 문에 서서 그 성전으로 예배하러 들어오는 모든 유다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큰 소리로 외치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 모든 생활과 모든 행실을 고쳐라. 그러면 내가 이곳에서 너희와 함께 머물러 살게 하겠다. 이곳에 들어와서 이곳이 주님의 성전이다, 주님의 성전이다, 주님의 성전이다 속이는 말하고 그런 말을 의지하지 말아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성전에 예배하러 올 때 나는 아주 의로운 사람이야, I'm a righteous person, 뭐 이렇게 하고 이 자리에 오는 것 아니잖아요. 하나님, 제가 부족한 사람입니다. 제가 설교하러 올라올 때도 늘 하나님 앞에 죄송한 마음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보다 뭐 굉장한 삶을 살아서 이 자리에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참 안타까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부족한 사람이 말씀을 전하는 자리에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도 주님 앞에 나오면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하면 이 자리에 오잖아요. 그런데 와서 나는 나가서 내 마음대로 살아도 괜찮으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킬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사람이 과연 있습니까? 그러면 바로 오늘 예레미야 7장에 해당하는 사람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사람들이 성전에 들어와서 나는 나가서 똑같은 엉터리짓 잘못한 것을 할 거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할 필요 없어. 다만 내가 예배에 참여했으니까, 성전에 왔으니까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I'm fine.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경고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성전에 왔으니까 나는 안전하고 내가 오늘 3부 예배에 이렇게 참여했으니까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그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괜찮은 사람이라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죄가 용서 안 받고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하는 고백을 드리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늘 예배 드렸으니까 나가서 내 마음대로 살아도 돼. 그거를 개런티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예배 드리는 게 아닙니다. 예레미야 7장 11절에 내 이름으로 불리는 이 성전이 너희 눈엔 도둑들이 숨는 것으로 보이느냐. 여러분, 우리가 많이 읽는 이야기 가운데 알리바바와 40인의 도둑 그런 책이 있어요. 그죠? 열려라 참깨 하면 창문, 이 문이 쫙 열려서 도둑들이 딱 들어가서 거기다가 갖다가 물건 놓고 나옵니다. 도둑의 소굴이에요. 그런데 나와서는 잘 모르게 거기다 딱 감춰놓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이는 것이 우리가 도둑들의 소굴이 돼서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이 안에서 성전 안에 잠깐 숨어 있다가 바깥에 나가서 내 마음대로 사는 것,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돌이키고 하나님 주신 힘으로 내 삶을 돌이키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도덕적으로 바른 생활 사나이가 되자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지난주에 말씀드렸잖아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는 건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고백합니다. 예수님을 주라 고백하면 성령 하나님이 우리 영혼 가운데 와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디 가든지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를 구세주로 영접한 사람들이 세상에도 나아가서 여러분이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처럼 세상에서 비즈니스 할 때도 다른 사람을 만날 때도 친구들을 만날 때도 성령 하나님께 의지해서 예배실에서 합당하게 하는 것처럼 세상에 나가서 그런 삶을 살아가자고 하는 것이 오늘 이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여러분 영혼 가운데 그리스도께서 함께 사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합당한 삶을 살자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싸움은 사실은 날마다 계속됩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 만민의 기도하는 집으로 들어오신 여러분, 이제 여러분 삶 속에 오늘 하나님께 드린 예배 자세가 여러분이 일터에서 가정에서 이웃을 만날 때 친구를 만날 때 무엇을 하든지 성령 하나님께 의지해서 그것이 계속 지속되는 그런 복된 삶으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에 한번 같이 기도하려고 합니다. 먼저는 회개하는 기도를 하세요. 하나님, 내가 성전에 왔기 때문에 예배 드렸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사는 일을 혹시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을 강도들의 소굴로 만든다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내가 내 마음대로 살면서 예배 왔기 때문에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이렇게 착각하지 않도록 하나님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 의지하며 내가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주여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회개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저희들이 저희들의 마음대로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이 내가 주일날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나머지 날은 내 마음대로 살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것 같이 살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 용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교회적으로 우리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세상에서 사는 모습이 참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것은 아니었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의 일터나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사람들을 만나고 또 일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